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십사 장 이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역대하 십사 장 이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함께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를 행하여 제단과 신당을 없애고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상을 짓고 유다 사람에게 명하여 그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하며 그의 율법과 명령을 행하게 하고 또 유다 모든 성읍에서 산당과 태양상을 없애매 나라가 그 앞에서 평안함을 누리니라. 여호와께서 아사에게 평안을 주셨으므로 그 땅이 평안하여 여러 해 싸움이 없는지라. 그가 견고한 성읍들을 유다에 건축하니라. 아사가 일찍이 유다 사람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찾았으므로 이 땅이 아직 우리 앞에 있나니 우리가 이 성읍들을 건축하고 그 주위의 성읍과 망대와 문빗장을 만들자. 우리가 주를 찾았으므로 주께서 우리 사방에 평안을 주셨느니라 하고 이에 그들이 성읍을 형통하게 건축하였더라. 아사의 군대는 유대 중, 유다 중에서 큰 방패와 창을 잡는 자가 삼십만 명이요 베냐민 중에서 작은 방패를 잡으며 활을 당기는 자가 이십팔만 명이라. 그들은 다 큰 용사였더라. 구스 사람 세라가 그들을 치려하여 군대의 백만 명과 병거 삼백 명을 거느리고 마레사에서 이르매 아사가 마주 나가서 마레사의 스바냐 골짜기에 전열을 갖추고 여호와여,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주밖에 도와줄 이가 없사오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오며 주의 이름을 의탁하옵고 이 많은 무리를 치러 왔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우리 하나님이시오니 원하건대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구스 사람들을 아사와 유다 사람들 앞에서 치시니 구스 사람들이 도망하는지라. 아사와 그와 함께한 백성이 구스 사람들을 추격하여 그랄까지 이르매 이에 구스 사람들이 엎드러지고 살아남은 자가 없었으며 이는 여호와 앞에서와 그의 군대 앞에서 패망하였음이라. 노락할 물건이 매우 많았더라. 여호와께서 그랄 사면 모든 성읍 백성을 두렵게 하시니 무리가 그의 모든 성읍을 치고 그 가운데 있는 많은 물건을 노락하고 또 짐승을 지키는 천막을 치고 양과 낙타를 많이 이끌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더라. 아멘.
깨끗한 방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클린룸에 대해서 들어본 적 있으십니까? 그냥 청소가 잘 된 방이 아니라 이 클린룸이라는 것은 공기 중에 아주 작은 먼지라도 어, 들어올 수 없도록 철저하게 관리하는 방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주로 반도체 공장에서 이런 클린룸을 많이 사용하는데요. 그 이유는 반도체 공장 안에는 먼지 하나조차 허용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모두 아시다시피 반도체는 매우 작습니다. 이 반도체 안에 있는 회로 하나가 박테리아보다 작다고 하죠. 근데 그 작은 회로 안에 수십억 개의 정보가 들어가는데 그 속에 아주 작은 먼지 하나만 들어가도 반도체는 제대로 작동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 반도체를 만드는 공장을 공장 건물 전체를 클린룸으로 설계해야 한다는 것이죠. 사람이나 물건 예외 없이 이 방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철저히 소독하고 깨끗이 청소해야만 들어갈 수 있다고 합니다. 결국 그 작은 먼지 하나가 전체를 망가뜨릴 수 있기 때문에 오직 철저한 정결함만이 반도체를 지켜낼 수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아사 이야기는요, 바로 이 클린룸과 닮아 있습니다. 아사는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 먼지와도 같은 그런 우상 숭배와 죄악들을 철저히 제거해 나가기 시작합니다. 그저 겉으로 보이는 큰 문제뿐만 아니라 작은 죄의 흔적들까지 하나하나 끊어내며 공동체를 정결케 하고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백성이란 마치 이 클린룸처럼 거룩하고 깨끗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아주 작은 죄악 하나라도 그대로 둔다면 그것이 전체를 무너뜨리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어내버릴 수 있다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나라는 룸의 상태는 과연 어떠한지, 또 어떻게 거룩함과 정결함을 유지할 수 있는지 함께 알아가는 그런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역대하 십사 장 말씀에서 일 절을 보시면요, 아비야가 죽은 후에 그의 아들 아사가 왕이 되었다라고 말해줍니다. 또한 그와 동시에 아사의 시대는 십 년 동안 평안했다라고 말하죠. 우리는 여기서 평안했다라는 단어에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서 평안하다라는 동사를 원어로 샤카트라고 하는데요. 이 단어가 역대기 안에서, 역대상, 역대하, 이 역대기 안에서 총 일곱 번밖에 등장하지 않습니다. 솔로몬 때 한 번 등장했고요. 또 뒤로 가면 여호사밧 왕에서 한 번 사용하게 됩니다. 근데 오늘 이 아사 왕을 다룰 때는 이 샤카트라는 동사를 세 번이나 반복해서 사용한다는 것이죠. 즉 지금 이 역대기 기자는요, 의도적으로 이 아사 왕이 유다에게 평안을 제공했던 왕이었음을 묘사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아사의 통치 십 년 동안 유다는 어떻게 평안을 누릴 수, 어, 누릴 수 있었을까요? 오늘 말씀 이 절에서 오 절인데요. 조금 길지만 제가 한번 다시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를 행하여 이방 제단과 산당을 없애고 주상을 깨트리며 아세라상을 짓고 유다 사람에게 명하여 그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하며 그의 율법과 명령을 행하게 하고 또 유다 모든 성읍에서 산당과 태양상을 없애매 나라가 그 앞에서 평안함을 누리니라. 이 아사의 통치 안에 평안을 누릴 수 있었던 비결은 아사가 하나님이 보시기에 정의와 선을 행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아사는요, 인간의 눈이 아니라 하나님의 눈에 집중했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들은 각자 자기 기준에 따라 이 선과 악을 판단합니다. 이 선택은 내가 옳은 것이야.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거야. 우리는 이때까지 이렇게 해왔어 라고 말하는 것이 인간이에요. 아사 역시 당시 수많은 사람들의 모습을 보았을 것이고요. 당시 백성들의 그런 그들의만의 문화와 그들만의 구, 규율과 그들만의 규칙을 보았을 거예요. 하지만 이 아사의 시선은요, 그런 인간들에게 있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었다는 것입니다. 인간들에게 인정받고 박수받는 왕, 그런 왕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시기에 옳은 것, 하나님이 보시기에 하나님의 진리 위에 자신을 세웠던 것입니다. 그렇기에 아사는 이 유다 땅 안에서 개혁을 시작하게 됩니다. 우상 숭배로 가득했던 이 유다 땅을 정결하기 위해서 이 모든 이방신들의 제단과 산당을 철저히 제거해 나가기 시작합니다. 또 태양상과 아세라 목상, 산당에 세워진 이 주상들을 부수고 산상조각 내기 시작하죠. 또한 아사는 여기서 멈추지 않고 백성들에게 여호와를 찾게 합니다. 여호와의 율법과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라고 명령했던 것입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 거룩한 이 하나님의 공동체 안에서 공동체를 더럽게 하는, 무너뜨리는 그런 우상 숭배들을 다 끊어내버리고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다시 하나님께 순종하는 그런 결단을 하게 된 것입니다. 사실 이러한 결단이 우리의 삶에도 꼭 필요합니다. 우리 개개인의 신앙에도 이러한 결단들이 필요하고요. 우리의 교회와 우리의 일터와 우리의 가정 안에서도 이러한 결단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공동체를 무너뜨리고 하나님의 뜻에 어긋난 것이 있다면 과감하게 끊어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똑같이 나의 신앙을 무너뜨리고 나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한다는 그 무언가가 있다면 내 생각이나 다른 사람들의 눈치가 아니라 하나님의 시선으로 그것을 바라보고 끊어낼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우리에겐 필요하다는 것이죠.
오늘 육 절 말씀에서 육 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아사에게 평안을 주셨으므로 그 땅이 평안하여 여러 해 싸움이 없는지라. 아사가 믿음의 결단을 했을 때 그 땅이 평안했던 것처럼 우리의 삶 속에도 믿음의 결단이 일어날 때 우리 개개인의 삶뿐만 아니라 우리 가정 안에도 참된 평안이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이 보시기에 선과 정의를 행할 수 있는 그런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계속해서 아사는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먼저 찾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즉 모든 일을 직면했을 때 첫 번째 순서가 하나님을 찾는 것이었다는 거예요. 구 절부터 하반절을 쭉 보시면 구스 군대가 쳐들어오기 시작합니다. 구스 군대는 백만 명이었고요. 아사의 군대는 오십팔만 명밖에 되지 않았어요. 수적으로 보면 두 배나 차이 나는 이 백만 군대, 그 대군 앞에서 아사가 할 수 있었던 것은 무엇이었겠습니까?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었어요. 우리 십일 절에 등장한, 십일 절에 등장하는 아사의 기도는 이렇습니다. 여호와여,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주밖에 도와줄 이가 없사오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오며 주의 이름을 의탁하옵고 이 많은 무리를 치러 왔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우리 하나님이시오니 원하건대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이 아사의 기도는 믿음의 확신이 담긴 자신의 신앙 고백이었어요. 승리의, 승리의 열쇠가 오직 하나님께 있었음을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이 구스 사람들을 아사 앞에서 치셨습니다. 결국 유다가 완전한 승리를 거두게 되는 것이죠. 이 사 절에서의 아사는 한 백성들이 하나님을 찾게 했고 이제 십일 절에 와서 자신이 하나님을 찾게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렇다는 것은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는 죄악을 끊어냄과 동시에 하나님을 찾아야 한다는 것이죠. 즉 아사는 백성들과 하나님과의 이 관계 속에서 영적인 순서를 바로 잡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가장 먼저 찾아야 함을 이 백성들이 깨닫게 된다면 그 백성들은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가장 먼저 찾게 된다는 것을 알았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은요, 늘 평안함과 늘 평탄함으로 가득 차 있지 않습니다. 수많은 위기와 어려움들이 우리 삶 속에 찾아오게 되죠. 그런 크고 작은 위기들이 찾아왔을 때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할 순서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우리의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이런 싸움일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승리케 하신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분명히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선과 정의를 행하고 우리의 삶 속에 있는 죄악을 과감히 끊어낼 때 하나님께서 참된 평안을 주신다는 것이죠. 또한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가장 먼저 찾을 때 우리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승리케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이 언제나 주님 앞에서 거룩한 클린룸으로 지켜지길 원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멀리하게 하는 그런 죄악들을 버리고 주님만을 바라보는 그런 믿음으로 살아갈 때 여러분의 삶과 가정과 공동체 위에 하나님이 주시는 그 평안과 승리로 가득하게 될 것입니다. 남은 한 주 동안 거룩하게 살아가기로 결단할 수 있는 그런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가 거룩히 살아가야 함을 깨닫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는 그런 죄악들, 그런 우상들이 있다면 과감하게 끊어내게 하시고 하나님의 보시기에 선하고 옳은 길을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삶 속에서 크고 작은 위기들이 다가올 때마다 가장 먼저 주님을 찾을 수 있는 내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나의 힘과 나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힘으로 승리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나에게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